오늘은 이 분 느바소식 go go! 마이애미 구단은 지미 버틀러를 최대한 빨리 트레이드하길 원하며 이미 여러 팀들과 논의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마이애미는 버틀러에게 자체적으로 일곱 경기 출전 정지 징계를 내렸는데 엔비에이 선수협회 측에서는 이를 과도하고 부적절한 행위로 판단해 이의를 제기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현재 마이애미는 브래들리 빌 영입에는 관심이 없으며 마커스 스마트, 브랜든 클락에 매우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루머가 있군요. 골스 구단은 버틀러를 영입하는 것보다 조나단 쿠밍가 유지를 선호하는 것으로 보이지만 차기 행선지 배당률에서는 골스가 가장 높은 것으로 나옵니다. 또한 골스는 니콜라 부체비치 영입에 가장 가까운 후보로 거론되고 있네요. 르브론 제임스가 마이클 조던을 제치고 결국 역대 삼십 플러스 득점 경기 일 위로 올라섰습니다. 앤서니 데이비스가 통산 블록슛 부문에서 이십오 위에 올랐네요. 제이제이 레딕 감독은 찰스 바클리의 비판에 대해 사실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고 말했군요. 니콜라 요키치는 어제 샌안토니오전 마지막 때 타임아웃을 불렀어야 했다고 생각합니다. 요키치는 빅터 웸반야마가 특별한 선수라고 말하면서 독보적인 존재이며 영원히 기억될 거라 덧붙였네요. 드와이트 하워드는 조엘 엠비드가 어떻게 플랍하는지 알기 때문에 매우 막기 어려운 선수라고 평가했습니다. 카와이 레너드가 오늘 애틀랜타전 시즌 데뷔전을 치를 전망이네요. 시카고 구단은 다음 시즌 데릭 로즈의 영구 결번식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새크라멘토와 오클라호마가 캠 존슨 영입에 적극적이네요. 멤피스와 브루클린은 도리안 피니-스미스 트레이드 실패 후 서로에 대한 악감정을 갖고 있다고 하는군요. 제이비 비커스태프 감독은 어제 경기 직후 인터뷰에서 개인적인 방식으로 경기를 좌우하는 세 명이 있었다며 심판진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다음은 선수들의 부상 소식인데요. 제일런 석스가 허리 쪽에 경련이 있습니다. 왼쪽 종아리 부상에서 회복 중인 게리 페이튼 이 세가 개인 on-court 활동에 대한 허가를 받았으며 다음 주 중으로 재평가받을 예정이네요. 캠 존슨이 오른쪽 발목 염좌로 세 경기 결장이 예상되며 캠 토마스는 왼쪽 햄스트링 염좌로 최소 아홉 경기 결장이 예상된다는 소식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이 분 느바소식 끝!